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별의 강혜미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한, 한 해 동안 저희 법인 많이 찾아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저희 법인에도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김현지 파트너 변호사를 영입해서 해외 업무를 이제 강화를 했고요. 저희가 이제 해외에서 투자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저희가 해외로 진출하거나 하는 이런 업무를 해외 법인과 긴밀하게 협업을 하면서 이제 업무 범위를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여전히 그 많은 분들의 의뢰를 받아서 투자 엠 앤 에이 건을 다수 수행하면서 블룸버그 리그 테이블 팔 위에도 올랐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얼마 전에는 이런 엠 앤 에이 실적을 토대로 저희가 중소벤처기업부 한국벤처캐피탈협회에서 우수 엠 앤 에이 자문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저희 법인에게 되게 큰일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역삼동에 사무실이 있었는데 삼성역 트레이드 타워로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편하고 좋은 공간에서 더 좋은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저희 법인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고객분들, 뭐 구독자분들, 저희를 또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도 이제 좋은 일이 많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도 저희 법무법인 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심재우 변호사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거의 다 갔는데 아마 뭐 올해 처음에 올해 초에 생각하셨던 목표를 다 이루신 분들도 있을 테고 조금 못 이루신 분들도 있을 테고 다양한 분들이 계실 텐데 올해 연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그런 거는 좀 복잡한 생각은 다 잊어버리시고 연말에 뭐 가족분들 그리고 친구분들, 뭐 연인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신년, 내년에 계획 잘 세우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조금 더 고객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변호사가 되겠고 그리고 법무법인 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별의 원우진 변호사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인데요. 여러분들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좋은 일로 저희 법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일들 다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법무법인 별 고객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철 변호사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저도 이천이십삼 년 올해 입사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바쁘게 달려왔는데요. 덕분에 바쁘지만 정말로 뿌듯한 한 해가 되었습니다. 내년에도 늘 지내오신 날처럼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별의 이윤환 변호사입니다. 생각보다 올 한 해가 되게 빨리 지나갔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고 한 해가 다시 바뀌어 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원하시는 일을 내년에는 꼭 다 이루시길 바라고, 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고, 그리고 어, 올해보다 조금 더 행복한 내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변호사님은 연말 계획 있으세요?
저는 없어요. <laughs>
일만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그러게요. <laughs> 사실 특별한 계획은 없고 그냥 모임 같은 거 좀 있으면 나가고 그러지 않을까요? 네.
아, 예, 너무 다리 꼬고 있으면 좀 그러니까. 아, 아, 그, 아, 네, 그래요?
팔짱도 좀 그런데. 너무 기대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너무 힘, 힘에가.
음, 다시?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웃긴데? 아니, 카메라에 대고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지? 사람 대단하다. 다 잘했어요?
네, 완전요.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아, 손이 근데 여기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요. 자연스러워요.
뭔가 이상한데? 손 다 보이죠?
네, 보이긴 한데 괜찮아요. 잘라드릴게요.
잘라요?
손.
아, 손 어디다 놔? 이렇게?
아, 진짜.
저 진짜 어떡하지? 아,
아까 괜찮았어요.
이, 이렇게 있는 게? <laughs> 너무 공원 의자 아닌가요? 이렇게 있는 거? 무릎에.
무릎에, 네네.
음. 처음부터.
아까 인사는 괜찮았으니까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거기서.
아, 그래요?
네.
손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아, 그럼 인사 다시 해요. 인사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